안녕하십니까. 유월 삼십일 토요일 밤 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여섯 살 난 유치원 여자 어린이를 유괴 살해한 뒤에 부모를 협박해서 몸값으로 삼천만 원을 요구한 유괴범은 놀랍게도 비교적 부유한 가정의 여자 대학을 졸업한 이십 대 처녀였습니다. 더욱 어처구니 없는 것은 이 이십 대 여자 유괴범은 결혼에 반대하는 애인의 부모와 애인의 관심을 끌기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같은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성경섭, 심재철 두 기자가 계속해서 보도합니다.
유괴됐던 곽재현 양이 닷새 만인 오늘 낮 숙명여대 음대 건물 육 층 창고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어제 검거된 유괴범 스물세 살 홍순영 양으로부터 유괴 당일 재현 양을 목졸라 살해한 뒤 숙명여대 건물 창고에 숨겨놓았다는 자백을 받아내고 현장을 수색해 물탱크와 벽 사이 틈에서 재현 양의 사체를 찾아냈습니다. 숨진 재현 양은 유괴될 당시에 빨강 티셔츠와 노란색 바지 차림 그대로 플라스틱 석유통에 가려져 있었으며 옆에는 노란색 유치원 가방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범인 홍순영 양은 지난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 반쯤 재현 양이 다니는 올림픽 유치원에 찾아가 재현 양을 유괴한 뒤 숙명여대로 데리고 갔으나 재현 양이 계속 울자 목졸라 살해한 후 건물 창고에 숨겨놓고 달아났습니다. 홍 양은 재현 양을 살해한 뒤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에 사는 재현 양 부모에게 세 차례 전화를 걸어 은행 구좌에 오천만 원을 입금시키라고 요구했습니다.
재현이한테 무슨 일이 생겼죠? 못 찾기를 안 찾으니까 못 찾는 거잖아요. 왜 은행에서 돈을 왜 안 줘요? 아저씨 지금 경, 경찰서에서 지금 동네에서 소문이 나갔고.
범인 홍순영 양은 재현 양 가족들이 삼천만 원을 입금시키자 어제 은행 신용카드로 국민은행 본점과 조흥은행 반도지점 등에서 이백구십만 원을 인출하다 수상히 여긴 은행 직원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홍 양은 경찰에 붙잡힌 뒤 지하철 서울역 구내에서 남자 공범을 만나기로 했다고 말해 경찰이 약속 시간인 밤 아홉 시쯤 지하철역으로 데리고 나가자 전동차에 뛰어들어 자살을 기도했으나 미수에 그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으며 오늘 수사본부로 옮겨지는 앰뷸런스 안에서 범행 일체를 자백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성경섭입니다.
범인 홍양은 경찰에서 결혼을 약속한 애인 김모 씨와 같은 회사에 다니는 박모양이 최근 자신들 사이에 중간에 끼어들어서 자신과 애인 김 씨와의 사이를 갈라놓으려 하자 이들에게 충격을 주기 위한 방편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사랑했어요. 일을 크게 벌려가지고 영신이가 충격을 받게 하고 싶었어요.
무슨 영신이로부터 영신이가.
일이 이렇게 크게 될 줄은 몰랐어요.
범인 홍양은 올해 초 모 여자대학을 졸업한 뒤 직장을 구하지 못했으나 애인 김모 씨에게는 일류회사에 취직해 다닌다고 거짓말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내성적인 성격의 홍양이 피해의식을 갖고 있던 터에 최근 남자 쪽 집안에서 결혼을 반대하고 나서자 관심을 끌 겸 돈으로 환심을 사기 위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홍양이 비교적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 정상적으로 대학을 다녔고 정신병력도 없는 점 등으로 미루어 다른 공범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홍양이 곽재은 양 유괴에 앞서 지난달 말 송파구 모 국민학교 앞에서 일 학년 여자 어린이를 유괴해 경기도 부천에 있는 자신의 집에 다섯 시간 동안 가두어 놓았다가 부모에게 인계했던 사실을 밝혀내고 여죄를 추궁하고 있습니다. 현행법에서는 어린이를 유괴해 살해했을 경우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하도록 돼 있고 금품을 요구할 목적으로 유괴했을 경우에는 최고 무기징역에 처하도록 돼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난 팔십칠 년 원혜준 양을 유괴 살해했던 함효식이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심재철입니다.